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굉장히 갈망하고 소망하거든요. 근데 이제 왜 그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내주하시사 그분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어떠한 목적을 향해서 그것을 우리가 갈망하고 사모하냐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도착해서 AD 60년에서 62년까지 가택연금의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재판을 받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때 기록한 서신서라는 게 편지죠. 편지 중에 하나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에베소서를 들어가는데요. 에베소서는요, 사실 굉장히 교회에서 강해 설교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만큼 교회에 대해서 교회가 어떠한 목적을 위해 있는 것이고, 교회는 왜 있어야 되는 것이며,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이 뭐냐를 정확하고 분명하고 반복해서 제시하는 게 그런 서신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를 특별히 오늘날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고 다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럼 에베소서는 누구를 위해 쓴 거냐? 우리가 1차 수신자는 에베소 교회가 맞아요. 그러나 사실 이거는요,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그 근처에 있는 소아시아의 모든 교회, 에베소뿐이 아니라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순환해서 볼 수 있게끔 만든 순환 서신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바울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뭐고, 이 교회를 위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에베소가 어디 있었는지 간만에 다시 한번 복습할 겸 3차 전도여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가 에베소예요. 바울이 여기서 무려 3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사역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고 굉장히 치열하게 복음을 전했던 곳이 바로 이 에베소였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무려 한 장이나에 걸쳐갖고 이 에베소에서 있었던 얘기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바울이 여기서 편지는 어디서 쓰는 겁니까? 고린도에서요? 아니요, 로마에서요. 로마는 어디 있습니까? 로마는 바로 여기 있죠. 여기 보게 되면 여기가 로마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 시돈, 예, 여기 있죠. 에베소가 여기 있죠. 예, 여기에다가 쓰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에베소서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근처에 있는 이러한 모든 교회들이 이것들을 볼 수 있게끔 바울이 쓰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내용 안에는 어떤 내용이 있고 목적이 무엇인지를 대략적으로 우리가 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교회에서 강해 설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제가 기본적으로 에베소의 골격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란 무엇인가라고 얘기할 때 말하고자 했던 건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러니까 우리 맨날 교회의 머리 누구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죠. 교회가 뭐니까? 몸이니까. 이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얘기한 것이 에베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교회는 굉장히 무언가 특별한 거, 그리고 막 그 특정한 사람에게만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자체가 뭐다? 굉장히 보편적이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특정한 받은 사람만 들어오는 성막 같은 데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말하는 거냐? 이거는요, 이방인도 올 수 있다 없다? 있다. 누구도 올 수 있다? 유대인도. 이게 바로 교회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성소하고 많이 다르죠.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계속 교회예요. 교회를 통해서 뭘 우리는 이루어지는 거냐면 바로 연합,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다고 한다면 이 교회에서 말하는 이러한 하나됨과 연합, 이걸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세워진데 이 안에서 그럼 도대체 이 목적이 무엇이냐? 구원에 대한 교회는 구원에 대한 도구다. 예, 이게 교회의 쓰임이라고 하는 거. 그리스도의 몸이며 보편성을 지니고 있으며 연합하게 만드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뭐라는 겁니까? 구원의 도구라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걸 작성할 때 어떤 목적이냐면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그렇죠, 성숙과 어떠한 성장이 필요하겠죠. 이제 이걸 위해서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강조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는 거예요? 거룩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게 된 전신갑주나 이런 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어떤 거냐면 이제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는 어떠한 것인지, 그렇다고 한다면 그 교회를 함께 교회로 있는 그 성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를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장 시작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돼요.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그러면서 뭘 얘기하냐? 이 모든 서사를 써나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필요가 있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게 뭔 줄 아세요? 우리가 뭐 한 거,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공로 된 거다? 아니다. 우리의 공로는 하나도 없다. 우리의 열심은 하나도 없다. 누가 하신 거다? 하나님께서 다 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우연이나 뒤늦은 대책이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구원이죠. 이러니까 이걸 보게 되면 이제 예정론에 대해서 확 나오지만 운명적인 예정을 강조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로가 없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라고 하는 거죠. 그 얘기를 이제 써나가야 됩니다. 그 얘기를 써나가야지, 그래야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한 빚진 자 된 우리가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그 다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4절에서 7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흠없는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바라시고 또 기뻐하셨습니다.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의 보혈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죄사함도 받았습니다. 뭐라는 거예요? 너가 의도한 거 없이 거저 받아서 지금 뭐예요? 에베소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 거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뭘 이야기합니까? 이러한 우리 성도가요, 결국에는 구속 역사가 이루어질 건데 하나님이 정한 때 그 카이로스의 시계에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된 그 역사가 결국에는 종말로 완성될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요? 10절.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 계획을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에 으뜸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뭘 얘기하는 겁니까? 죄와 분열로 깨어진 이 세상이 그리스도로서 하나가 되어질 것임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계획에 따라 오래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뭐 되었다? 예정돼 있었다는 걸 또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지만 뭐예요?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그의 뜻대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이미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이렇게까지 강렬하게 얘기하는 건 지금 뭘 하는 겁니까? 은혜에 감사함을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걸 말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대충 살아 어차피 선택이니까 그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면 아예 잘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공로가 없다, 인간의 힘과 능력이 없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셨다, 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감사하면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는 거죠. 바로 하나됨을 추구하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그러한 우리가 감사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 그것을 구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얘기해야 교회가 어떤 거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결국은 하나님께 뭐 해야 된다? 영광을 돌려야 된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요, 우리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이제 성령에 대해서 나와요. 그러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런 목적과 이유가 다 있는데 그럼 왜 보내주셨냐는 거예요. 자, 다시 지금까지 어떤 얘기했습니까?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연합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고. 그러면 그때 중요한 게 뭐냐는 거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게 뭐냐는 거죠. 성경이 어려운 얘기합니다. 바로 뭐냐면 인치심. 그럼 인치심을 다른 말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요게 뭐냐? 딱 구원받았다고 인정됐다는 거예요. 그럼 성령을 보내주신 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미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에 대한 보증수표라는 거예요. 더 빡세게 얘기하면 계약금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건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뭐다? 보증수표다. 하나의 뭐다? 계약금이다. 그럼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뭘 얻게 되는 겁니까? 네, 확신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습니까? 자유케 되는 거예요. 자유함.
됐나요? 예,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2절 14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첫 소망을 가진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찬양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구원의 기쁜 소식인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표시로, 그 표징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구원받았다는 표시라는 거예요. 그걸 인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받으실 겁니다. 구원받았다는 게 이미 확증된 거고 당연히 구원받을 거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게 보증수표라는 거죠. 성령은 하나님께 구속함을 받은 모든 자들에게 큰 자유를 주셔서, 당연히 왜 보증수표가 있으면 자유가 있죠. 더 이상 두려워 떨 필요가 없죠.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뭐 할 수 있다? 영광 돌릴 수 있다. 하나님께 뭐 할 수 있다? 찬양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감사에 찬양할 수 있습니까? 성령께서 모든 걸 보증하셨다는 거죠. 그게 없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럼 너무 뭐합니까? 우리 안에서 떨리는 거. 정말 구원받은 게 맞나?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들에 대한 거는요, 사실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뭐 방언을 하게 되고 얘기하지만 우리 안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자유함이 선포되는 거예요. 왜? 이것이 구원의 보증수표라는 거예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 그 이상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어마어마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은 물론이고 영원한 생명 물론이고 이 모든 거에 대한 보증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성령을 통해서 오는 자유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성령님 우리가 인정하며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우리가 계속해서 인정하며 찬양하고 높이고 함께 하시자고 이야기함을 통해서 그 성령님이 환영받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어떠한 확신이 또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 영원한 생명의 길로 하나님께서 초청하셨다. 왜? 그분이 우리의 구원에 대한 뭐가 되신다? 보증이 되신다. 뭐가 되신다? 확증 표시가 되신다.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통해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다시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 안에 있고 성령께서 계속해서 내주하심을 인정하며 그분을 간구하며 갈망하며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걸 계속해서 인정하고 깨달으며 나아가는 삶은요, 그 안에 자유함이 있기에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그 삶으로 초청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령께서 일하시고 성령을 간구하는 그 삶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 교인에게 바울이 얘기했었던 그 삶을 오늘 우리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이 끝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떠한 의도나 힘과 능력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우리가 받은 구원을 통하여 이것이 정말 맞는지 아닌지 우리 안에 의심이 되고 고민되는 순간이 올 때마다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이것이 구원이고 보증돼 있다는 걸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나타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가고 인식하며 살아가고 성령과 함께 계속해서 거하는 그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두려움과 떨림이 아니라 자유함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 드리는 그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 바울이 얘기했던 그 삶을 오늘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